어쩌면 인류는 이날을 멸망을 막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체크포인트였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네요. 데일리 정곰. 터미네이터가 생각나는 대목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에서 에이아이 규제법을 발의했는데 오픈 에이아이가 반대하고 나섰네요. 이십일 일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오픈 에이아이가 캘리포니아주 스콧 위너에게 에이아이 규제법 반대 서한을 보냈다고 합니다. 지금은 에이아이 산업이 막 발전하고 있는 단계인데 지금 캘리포니아주가 이걸 반대하는 건 혁신의 속도를 늦출 뿐 아니라 능력이 있는 인재 유출로 이어질 거라 일갈했다는 겁니다. 사실 이런 법안이 하나의 주 안에서 발의되고 추진될 것이 아니라 나라 차원에서 검토되어야 한다는 의견인데요. 미국의 국력과 관계될 만한 사안이기 때문에 좀 더 면밀하게 검토하고 규제를 하던 촉진을 하던 하자는 이야기가 골자라는 겁니다. 뭐 사실 이 법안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오픈 에이아이 측의 말이 좀 억지 같아 보이기는 합니다. 뭐 대충 이 법안의 내용을 살펴보면 만약 에이아이가 많은 사람을 죽게 하거나 그런 경제적 피해를 입히게 할 경우, 뭐 구체적으로 오억 달러 이상의 경제적 손실을 가져오게 할 경우 그 책임을 에이아이를 개발한 개발사가 전적으로 지게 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죠. 뭐 이에 대해 위너 의원은 이건 매우 합리적 법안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뭐 아포칼립스 영화의 그런 심각한 상황이라고 보긴 좀 어렵기는 한데 실질적으로 에이아이의 발전 자체는 겁나는 부분이기도 해요. 가짜 뉴스를 생성하는 에이아이라던가 주식시장에 개입해서 주가에 영향을 미친다거나 하는 등의 모습들이 더러 보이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규제책은 필요해 봅니다. 얼마 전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뭐 이렇게 총 들고 막 뭐 총 쏘고 막 테러 일으키고 막 이런, 그리고 막 체포되고 막 편의점에서 막 사람 죽이려고 그러고 이런 에이아이가 제작한 영상들이 나돌거나 뭐 이렇게 뭐 무분별하게 영상들이나 악의적인 어떤 이미지들이 퍼지는 부분들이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의 규제책은 필요해 보이기는 해요. 하지만 이 에이아이 이놈들이 뭐 자아가 생겨서 세계를 자의적으로 멸망시키고 뭐 이럴 것 같지는 아직까지는 않아요. 인간이 많이 개입을 해야 하는 단계니까요. 그리고 에이아이가 자아를 갖고 있다고 여겨질 만한 현상들은 더러 보이기는 했었으나 그것이 진짜 자아라고 이야기하기엔 아직 좀 의아한 부분도 있습니다. 인간의 경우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메커니즘 자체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도 아직 완전히 밝혀지지도 않았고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에이아이들은 단순히 인간의 언어 모델만을 학습시킨 프로그램 정도라고 생각하면 쉬울 것 같거든요. 구글이나 페이스북, 메타 같은 경우가 에이치 백이라고 그 엔비디아에서 에이아이 전용으로 출시한 그래픽 카드가 있습니다. 칩셋이 있어요. 그 칩셋을 구매를 해 갔어요. 어마어마한 규모의 어떤 그 하드웨어 확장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상을 만들어주거나 작곡, 언어 모델, 주식 투자 등의 인간이 수행하는 일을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수행해주는 역할에 에이아이밖에 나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물론 더 발전돼 갈 거고 우리 삶에 편안한 어떤 그런 서비스를, 혜택을 제공해 줄 수 있는 에이아이들이 만들어지긴 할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터미네이터처럼 스스로 생각을 해서 인간을 괴멸시켜야겠다, 지구를 보존하려면 인간이 죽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주장하는 에이아이들은 글쎄요, 아포칼립스적 미래를 만들어갈지는 확실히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이 캘리포니아 의원이 발의한 에이아이 규제법을 가만 보면 에이아이가 무서우니까 규제하자가 아니라 에이아이를 하나의 강력한 툴로 보고 이걸 잘못 사용하는 상황을 규제하자는 뜻으로 보입니다. 뭐 그러니 예민하게 반응할 거는 좀 없을 것 같아요. 이러나 저러나 인공지능의 발전으로 인간이 하는 일에 좀 더 품이 덜 들게 된 건 맞으니까요. 원고가 있으면 해당 내용을 바탕으로 영상을 만들어주는 툴까지도 나와 있는 상황이기는 합니다만 아직까지는 이런 인간의 어떤 퀄리티에 <laughs> 미치지 않는 이 에이아이의 모습을 봤을 때, 야, 이거 스스로 자가적으로 인간처럼 생각하는 에이아이가 나오려면 아직 한참 남았다, 이 생각이 좀 드네요. 해당 법안은 이번 달 안으로 캘리포니아 의회에서 찬반 여부를 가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뭐 찬성이 되어서 무분별한 규제로 사람들에게 피해 입히는 일이 줄어들길 바랍니다. 저는 그래도 좀 규제를 해야 한다는 좀 입장이에요. 이게 너무 강력한 툴이다 보니까 잘못 사용하고 오남용되면 진짜 크게 사고가 터질 것 같긴 하거든요. 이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에이아이 개발사들은 좀 책임감을 갖고 그 에이아이가 무분별하게 사고를 치지 않도록 잘 활용하는 방향으로 만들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벌써 올해까지 누적해서 만들고 있는 에이아이 현재까지 백사십여 개 정도 가까이 개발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엄청나게 많은 엘엘엠 모델이 지금 개발되고 있는데 어떻게 사용해야 효율적으로 사용할 것이냐 라는 부분을 좀 진지하게 <laughs> 생각하면서 개발을 해 나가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댓글 참여를 기다립니다. 의견 있으시면 마음껏 댓글 달아주시고요. 여기까지 데일리 정곰의 정곰이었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 곰.